앞 영상에서는 Backend.AI를 설치하고 web UI를 실행하는 것까지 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web UI를 이용해서 환경을 추가하고 새로운 세션을 생성하는 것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합 설치 파일은 사용자가 Backend.AI를 로컬 환경에 설치하고 사용하는 것을 가정하고 배포한 것입니다. 사용자가 설치된 호스트로 원격 접속을 하는 경우에는 몇 가지의 추가적인 설정을 해주어야 합니다. 앞에서 실행한 5개의 component가 사용하는 디폴트 포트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중 에이전트를 제외한 4개의 프로세스들은 클라이언트가 접속할 수 있도록 방화벽이 열려 있어야 합니다. 먼저 web UI 기능들을 하나씩 보면서 추가해야 하는 설정들은 troubleshooting 형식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초기 admin ID 패스워드로 로그인합니다. 초기 ID 패스워드는 env local admin session shell 파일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Admin으로 로그인하면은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타납니다. 현재는 설치되어 있는 환경 이미지가 없어 시작 버튼이 비활성화되어 있습니다. Environment 메뉴로 가서 사용할 세션 컨테이너 이미지를 다운로드합니다. 설치할 컨테이너를 선택하고 Install 버튼을 눌러 내려받아 설치를 합니다. Web UI가 아닌 터미널에서 docker pull 명령을 이용한 설치도 가능합니다. 먼저 env local admin API shell 파일에 있는 환경 변수를 적용합니다. Backend AI client config 명령으로 access key가 적용되었는지 확인합니다. Backend AI client image list 명령을 이용해서 설치 가능한 컨테이너 이미지의 목록을 확인합니다. Docker pull 명령을 이용해서 목록에 있는 이미지 중 하나를 골라 설치합니다. 설치가 끝난 후 잠시 기다리면 목록 화면에 설치 완료된 이미지들이 표시가 됩니다. 이미지 설치가 완료되고 나면 세션 시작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세션을 생성하기 전에 먼저 가상 storage 폴더를 만들어야 합니다. Data and Storage 메뉴에서 플러스 Add 버튼을 눌러 storage를 생성합니다. 폴더를 생성하고 나면 목록에 생성한 폴더가 표시됩니다. 생성된 폴더명을 클릭하면 로컬에 있는 파일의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통합 설치 파일로 설치한 경우 원격에선 파일 업로드가 되지 않습니다. 서버 외부에서 사용 가능하도록 storage proxy의 IP 주소를 변경해야 합니다. Storage proxy toml 파일을 열어 Service Address의 호스트를 외부에서 접근 가능한 주소로 변경합니다.
또 다른 환경 정보들은 etcd에 저장됩니다. Backend AI 매니저의 etcd get 명령으로 클라이언트 API 정보를 확인합니다. 다시 Backend AI 매니저의 etcd put 명령으로 volume prefix local client API 주소를 설치된 호스트의 실제 IP 주소로 변경합니다. 이제 Storage Proxy와 매니저를 재시작하고 나면 파일 정상적으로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다시 WebUI의 Summary 또는 세션 메뉴에서 Start 버튼을 눌러 세션을 생성합니다. 24.03 버전부터는 Neo Session Launcher 이용이 가능합니다. 세션 이름을 지정하고 Next 버튼을 클릭합니다. 목록에 앞서 설치한 환경의 이미지들이 표시가 됩니다. 실행할 환경의 이미지와 버전을 선택합니다. 세션에 배정할 자원의 크기를 설정하고 하단의 Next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은 앞에서 만든 데이터 폴더에 세션을 mount합니다. 목록에서 mount할 폴더를 선택한 뒤 Next 버튼을 눌러 다음으로 이동합니다. 필요시 Preopen port의 설정이 가능합니다. 세션 생성의 마지막 단계에서 Launch 버튼을 누르면 세션이 생성됩니다. 세션 생성이 완료되면 세션 목록으로 화면이 이동하고 실행 가능한 애플리케이션 목록이 나타납니다. 애플리케이션 목록은 세션의 다이얼 버튼을 클릭하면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애플리케이션 아이콘을 선택하면 애플리케이션이 실행됩니다. 다만 앞에 가상 폴더 파일의 업로드와 마찬가지로 원격 호스트에서 실행 중이라면 몇 가지 설정을 변경해야 합니다. 먼저 웹서버 conf 파일에서 wsproxy의 IP 주소 값을 외부에서 보는 호스트 주소로 변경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는 설치된 호스트 주소인 10.100.12.6을 추가합니다. 그리고 웹서버를 재시작합니다. Local proxy 또한 재시작해야 하는데 proxy listen IP와 proxy base host를 환경 변수에 추가해야 합니다. 이제 정상적으로 애플리케이션 실행이 가능합니다.